네가 방원의 아들이냐?
그러하옵니다.
너도 만월당이었다면서 어찌하여 김은기가 널 여기다가 가둔 것이냐?
지금은 뜻을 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다.
조선의 왕자가 만월당이라.
간악한 무리들이 왕자의 태생을 속이고 자기들의 도구로 키운 것뿐입니다. 근자의 진실을 알게 되어 제대로 아련을 드린 건 불과 얼마 되지 않사옵니다.
전하께서는 어찌 그런 이들과 함께하고 계신 것입니까? 소인, 만월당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전하께서 무슨 연유로 그들을 가까이 두신지 모르겠사오나 진위를 잘 파악하셔야 될 줄 아옵니다.
외람되옵게도 저들이 감히 전하를 이용할까 싶어 염려하는 것이옵니다.
나 역시 그들을 이용할 것이다. 그들이 고려의 재건을 기치로 내세울 땐 역적이나 뉘우치고 나를 받들겠다 찾아왔으니 내 신하로 받아들인 것이다.
반드시 이면이 있을 것입니다.
이면을 숨기는 것은 네 놈 아니냐? 전하, 저자의 말에 속지 마시옵소서. 왕실의 핏줄이라 하나 아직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바가 없사옵고 저희 당원이었다 하나 이미 배신한 지가 오래이옵니다. 행궁엔 누군가의 밀명을 받아 정탐을 하러 온 것이옵니다.
아닙니다. 소인의 일에 동행했을 뿐입니다.
저자에게서 빼앗은 통부입니다. 야간에 다닐 수 있고 궁을 출입할 수 있는 이것은 관에서나 내어주는 것 아닙니까? 분명 주상이나 병판의 명을 받아 행궁의 사정을 염탐하러 온 것이옵니다. 그래서 신이 가둬둔 것이었고요.
주상전의 윤허를 받은 것은 사실이오나 그런 이유에서가 아닙니다. 전하께서는 태상왕 전하의 안위를 염려하시어.
닥치거라. 니놈도 네 애비랑 똑같구나. 속내를 감추고 핏줄을 우롱한 것이 내 손주로 온 것이 아니라 정탐으로 온 것이니 감옥이 그대에 맞는 대접일 것이다.
전하.
김은기의 처사가 그러지 않았도다.
JTBC.